저는 인터뷰 참여하게 된 이번에 경호협력팀장 송연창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경호팀 자체는 이제 매년 하고 있었던 이제 대외 활동 중 하나고요. 그리고 제가 경호협력팀으로 오게 된 거는 이제 저희 그 경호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호서대학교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일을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호서대학교에서 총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저희 총괄 팀장님이 계시고, 현장에서 전체적인 지휘를 하실 또 현장 팀장님도 계신데, 저는 이제 아무래도 청년과 미래 이 그 조직 내에서 활동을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, 그러면은 이제 경호팀 자체가 이제 혼자 움직일 수가 없는 팀이고, 이제 의전, 뭐 콘서트, 뭐 출입관리, 각각의 이제 요청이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접수를 해서 어떻게 이제 경호 라인을 짤 것인지, 어떻게 좀 서로 향후에 협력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총적으로 그런 걸 좀 맡고 있습니다. 예, 경호팀의 역할은 이제 저희 그 육회 청년의 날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 분들도 오실 거고, 각각 그 내빈, 뭐 단체 장님이라든지 아니면 국회의원 분들도 오시고, 가장 중요한 또 우리 연예인 뮤직 콘서트 할 때 연예인분들이 오시는데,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안전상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경호팀의 역할이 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경호팀이 이제 혼자서만 움직일 수는 없기 때문에 주로 같이 일을 하게 될 팀은 이제 콘서트 팀과 일을 많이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그런 콘서트 팀이라든지 뭐 의전팀, 그리고 이제 출입관리팀이라든지 뭐 혹은 경호가 필요하고 요청을 하고 싶은 팀들이 이제 그런 분들과 소통을 직접 해서, 그러면 어떤 부분이 경호가 필요하겠다라는 걸 이제 소통을 하고 경호팀과 이야기를 해서 어떻게 팀을 구분할 것인지에 대해서 역할을 나누는 게 경호협력팀의 역할이고요. 아무래도 저희 경호팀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업무가 가장 주된 업무이기 때문에 사전에 많은 사항을 고려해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, 사실. 근데 이제 행사 직전에 약 한 이제 3주 전, 3주 전 혹은 한 달 전에는 어떤 인원이 오고 어떤 사람이 오냐에 따라서 경호팀이 굉장히 긴장을 해야 되고, 그거에 대해서 뭐 포메이션도 짜야 되고, 조를 또 어떻게 나눌 것인지. 저희 지금 현재 경호팀이 125명 정도 모집이 되어 있는데, 그 팀을 어떻게 분산해서 할 것인지가 가장 또 중요한 업무이기 때문에. 예. 일단 청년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해 이제 연령층을 좀 뜻하는 단어는 좀 초월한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이제 청년 기본법이라든지 혹은 뭐 청년의 날 기념 지정에는 그냥 청년층을 위한 그런 하나의 단어로 사용됐다고 하면은 이제 좀 굉장히 좀 중의적인 의미로 뭐 열정이라든지 혹은 무한한 또 가능성을 또 내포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고러한 또 이제 뭐 행사나 정책이 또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청년이라는 게 이제 단순 계층이나 어떤 그런 연령층을 뜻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그걸 초월해서 중의적인 의미를 좀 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제가 2018년도에 청년의 날 2회 임원이었는데 이제 그 전에 1회 때는 사실 제가 잘 몰랐어요. 청년과 미래라는 단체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청년의 날 행사 자체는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그 리더십 아카데미라는 걸 예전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. 대학생 리더십 아카데미 10회 때 제가 2017년 말에 참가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알게 됐고, 아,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서 그때 이제 기획 홍보단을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. 청년의 날 자체를 지정하자라는 거는 사실 저는 머릿속에 없었어요. 그래서 왜 굳이 청년의 날을 이렇게 해야 되지? 라는 뭐 성년의 날도 있고 한데, 근데 이제 제가 기획 홍보단에 참여하고 나서 이 뜻을 좀 알았어요. 아, 청년이 직접 또 준비를 하고 청년들이 현재 지금 사회에서 맞는 또 이제 여러 가지 인식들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해서 그냥 청소년에서 이제 성인이 되는 개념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잖아요. 그래서 그 연령층 혹은 그 사람들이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인재들인데 이런 사람들을 위한 기념일은 지정이 돼야겠구나라는 걸 제가 다년간 활동하면서 깨달은 점인 것 같습니다. 청년의 날 자체는 저한테 가장 좀 약간 애틋한 감정이 좀 있는 거예요. 다른 날보다. 그러니까 제 생일처럼 뭔가 아, 내가 이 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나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큰 적인 역할이 아니라 그러한 행사에 기여도 해보고 참여도 해보고 하는 거에 대해서 청년의 날은 저한테 있어서 인생상에 의미가 좀 제일 깊은 날이지 않을까, 생일 다음으로. 네, 그래서 그런 의미, 좀 큰 의미죠 저한테는.
네.
네, 네. 그때 정말 기뻐서 또 BTS 막 부르고 그러더라고요. 그거 나중에 지정되고 하니까.
네.
그래서 그런 걸 보고 아, 이제 정말 이 청년의 날이라는 게 이제 정말 일부 사람들밖에 몰랐던 게 이제는 정말 달력에도 찍히고, 아, 이러한 날이 이제 우리 국민들이 다 알게 됐구나라는 거에서 굉장히 또 감정이 복받친 적이 있죠. 네. 저는 항상 동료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 행사에 항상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. 이 동료들과 그리고 이런 문화라든지 그리고 이 굉장히 또 의미 깊은 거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저는 또 동기 자체는 이제 그 날에 대한 것도 있지만은 또 지금까지 참여했던 동료들 그리고 또 뭐 지인들 이런 분들이 또 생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는.
일단 저는 뭐 직접 내가 기획을 하고 청년들이 그리고 동료들도 만날 수 있고 하는 점에서 제2의 어떤 학교? 학교란 점도 좀 있고 여기만큼 정말 청년들을 위한 곳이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런 복잡미묘한 감정들을 항상 느낍니다. 네. 제 목표는 제 지금 사회복지 전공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뭐 복지 영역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청년 영역을 좀 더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청년 사회사업가가 되는 게 저는 좀 최종적인 목표입니다. 네. 일단 저희 그 경호팀 자체가 생긴 거는 3회 때부터 경호팀이라는 명칭이 직접 사용되면서 이제 각 학교별로 저희가 그 학교에 있는 경호관하고 경찰행정과에서 지원을 받아서 그 학교에서 주도적으로 좀 나서서 하는 좀 특이성을 좀 갖고 있습니다. 뭘 해도 그렇고요. 그래서 만약에 자신의 학교가 경호과가 있다, 혹은 경호와 관련된 뭐 경찰 행정이 좋든 아니면은 어떤 그러한 경호 업무를 할 수 있는 과가 있다고 하면은 한번 자신 있게 지원을 해서 친구들과 같이 혹은 동료들과 뭐 선배 지인들 후배들과 같이 자신의 학교를 좀 더 알릴 수도 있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어떤 뭐 청년이면 항상 뭐 두 팔 벌려 환영을 하니까 많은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